당신 괜히 이런 일에 휘말리면 안 돼요.
반갑다, 괴물아. 나도 괴물이거든.
언제든 괴물이 될 수 있어.
난 내 방식대로 존재하겠다.
드디어 무빙이 끝났습니다. 재밌게 보셨겠지만 궁금한 것도 생기셨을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돌아왔습니다. 일단 십팔, 십구, 이십 화가 공개되기 전 제가 만든 영상에서 한 말을 기억하시나요? 하늘을 날지만 그렇다고 우주까지 가진 않는다는 것. 결론부터 살짝 얘기하자면 두식을 능가할 자식 봉석은 어쩌면 우주까지 날아갈지도 모릅니다. 혹시 무빙 일 화 첫 장면을 기억하시나요? 바로 우주에서 지구를 바라보는 누군가의 시점 숏이며 이는 바로 봉석이의 꿈으로 이어집니다. 이렇게요. 두식의 한계를 어쩌면 봉석이 넘어설지도 모르겠네요. 자, 여기까지 예상대로 이십 화 마지막 장면은 봉석이 두식의 한계를 넘어서는 모습으로 끝납니다. 부모는 자식이 나보다 더 크고 높은 사람이 되길 바라고 자식은 부모의 한계를 넘어서려고 하죠. 봉석이 우주로 나아가는 장면을 떠올려보세요. 지상에서 올라와 우리가 바라보는 시점을 지나 우주까지 올라가는 모습은 마치 어린아이가 부모의 눈높이까지 크고 어느새 부모보다 더 커버렸음을 표현한 것 같기도 합니다. 그리고 하나 더, 무빙 이십 화 쿠키 영상에 깜짝 등장한 인물인데요. 우리가 이전 영상에서 얘기해봤던 부분이 있었죠. 바로 무빙의 키가 될 거라 예상한 프랭크에 대한 이야기 잠시 봐볼게요. 이 키를 누가 쥐고 있냐면 놀랍게도 무빙 일 화부터 칠 화를 이끈 빌런, 바로 프랭크.
아, 어서 오세요.
놀랍게도 프랭크가 무빙에 대한 모든 답을 가지고 있다고 저는 보고 있습니다.
그럼 왕 돈가스를 주세요.
프랭크의 한계는 뭐였을까요? 프랭크는 서울 택시를 타고 라스베가스 앞에서 내리는데요. 이를 카메라는 도착한 발을 찍고 있습니다. 처음 프랭크가 등장했을 때도 그랬는데요. 비행기의 뒷모습이 나오고 프랭크의 발이 나오고 이어서 프랭크의 뒷모습이 나왔죠. 잠시 동안 얼굴을 볼 순 없었습니다. 이는 프랭크가 비밀리에 임무를 수행하는 자인 동시에 누군가의 일을 대신해주는 사람이라 정체성 자체가 중요하지 않았기 때문일 겁니다. 원래 사람의 얼굴이 포함된 상체가 흐릿한 존재들은 신분이 노출되면 안 되거나 조종당하는 인물들이죠. 이런 표현 하나도 참 좋은 무빙이네요. 그래서일까요? 칠 화를 끝으로 사라졌던 프랭크는 이십 화 마지막에 나타날 때도 어딘가에 도착한 발로 등장합니다. 여기서 중요한 키워드는 프랭크의 발이 도착한 어딘가입니다. 프랭크의 첫 발이 도착한 곳은 자신의 출생지인 한국이었고 다음 행선지는 모른 채 사라졌지만 프랭크의 한계를 느끼셨다면 어렴풋이 추측할 순 있으셨을 겁니다. 주원은 딸을 지키려는 강한 힘 덕에 죽이지 못합니다. 결론적으로 프랭크가 가진 한계는 부모의 빈자리고, 부모의 빈자리라면 프랭크의 회상 장면에 등장한 곳이었을 텐데 쿠키 영상에 등장한 프랭크가 두 번째로 도착한 곳은 엄마가 일했던 라스베가스였습니다. 그가 트라우마를 갖게 한 장소에 도착해 과거와 싸울 거라는 것이죠. 타인에 의해 타깃이 정해진 게 아니라 자신의 정체성을 찾기 위해 자신 스스로 선택한 것이 매우 다른 부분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 과정을 통해 그는 부모의 빈자리를 채우기 위한 시도를 할 것으로 보이죠. 그리고 그가 찾게 될 것은 진짜 이름일 것입니다. 현재는 프랭크라는 code name을 쓰고 있죠. 새로운 이름을 얻는다는 건 또는 되찾는다는 건 새로운 길을 떠나기 위한 첫 단추입니다. 여기서 더 관심을 둔 건 그 다음인데요. 자, 여기서 우리가 분명히 아는 정보가 있죠. 프랭크가 택배기사로 위장했다는 사실. 택배기사라는 설정과 딱 맞아떨어지게 프랭크는 지시에 따라 진천, 봉평, 나주, 미연이 있는 남산 돈가스를 거쳐 구룡포에 도착합니다. 자신과 크게 관련 없는 장소의 명칭들인데 어쨌든 프랭크는 정말 택배기사처럼 다음 행선지에 도착해야만 하는 인물입니다. 그 관점에서 라스베가스 다음은 어디일까요? 택배기사는 배달이 끝나면 출고지로 돌아가야겠죠? 프랭크는 결국 아이오와로 돌아갈 것 같아요. 거기서 암살 요원 양성훈련을 받은 것으로 추정되고, 그렇다면 거기가 바로 암살 요원들이 나오는 출고지이기 때문이죠. 기가 막히게 프랭크 다음 장면으로 나온 건 암살 요원을 고르는 장면입니다. 아이들의 도착 순서에 따라 조금 더 뛰어난 초능력자였다는 걸 알 수 있으니 프랭크 앞에 도착한 일라이어스가 바로 프랭크의 맞수가 될 것 같네요. 아마도 제 영상을 계속 챙겨보신 분들이라면 이미 프랭크가 사라진 뒤에도 계속 프랭크에 집착하는 저를 보셨을 텐데요. 저는 이 프랭크라는 인물이 강풀 작가가 앞으로 세계관을 형성하는 데 있어서 매우 중요한 키가 될 거라는 생각이 들어요. 원작에 없는 인물인 걸 떠나서 어느 순간부터 프랭크는 봉석 희수의 메인 스토리와 별개로 움직이기 시작한 느낌이거든요. 마치 마블 시네마틱 유니버스에서 토르와 따로 노는 로키 시리즈 같다고 해야 할까요? 여러분도 알다시피 로키 시리즈의 등장으로 엠씨유의 세계관은 엄청나게 확장돼 버렸습니다. 좀 과도한 추측일 수도 있지만 재미로 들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어쨌든 무빙의 문을 연 빌런 프랭크는 새로운 변화를 맞이하며 무빙 이십 화의 문을 닫습니다. 정말 매력적인 캐릭터였던 것 같아요. 자, 이제 마지막에 등장한 봉석이네의 만남에 숨겨진 비밀을 먼저 얘기할지, 아니면 손가락 튕기기로 시간을 멈추는 영탁, 아니면 희수가 도와준 신혜원의 이야기를 해봐야 할지 고민이 되는데요. 다양한 얘기가 쏟아졌던 차태현이 연기한 번개맨 정개도부터 해볼게요. 제가 영상을 만들면서 조금 당황했던 게 하나 있다면 정개도에 대한 의견이었던 것 같아요. 개인적으로 저는 육 화 번개맨이 매우 특별하였다고 생각하고 있거든요. 일단 봉석이가 우주에서 지구를 보는 시점처럼 무빙을 멀리 떨어져서 일 화부터 이십 화까지 전체 구성을 살펴보면 이 육 화 번개맨은 신의 한 수처럼 느껴지게 됩니다. 이세돌의 한 수인 칠십팔 수와 비슷하다고 감히 말해보고 싶어요. 육 화 번개맨은 전기를 다루는 능력을 가진 개도의 어린 시절부터 학창시절, 꿈같이 잘나가던 시절부터 현실로 돌아오는 순간까지 개도라는 한 인물의 희로애락을 보여주기 위해 한 시간 전체를 씁니다. 솔직히 말해서 작품 전체 톤으로 봤을 때 번개맨 정개도라는 인물 자체가 좀 어려운 역할입니다. 왜냐하면 이 작품은 현실에 존재하지 않는 초능력을 실제로 가진 인물들을 보여주고 있고, 시청자들은 그런 가상의 세계를 현실처럼 믿어가며 몰입해야 하는데 번개맨 정개도는 그게 아이들이 믿는 가짜라는 걸 대놓고 보여주는 캐릭터이기 때문이죠.
그러니까 우리가 육 화를 본 이후로 계속해서 전개도가 나올 때마다 당황하는 건 작품 전체 톤과는 다른 이질적인 느낌 때문입니다. 쉽게 말해 앞선 이유들로 몰입도를 깨는 느낌을 주는 거죠. 하지만 이를 반대로 생각하면 번개맨 전개도는 진짜 우리가 발을 내딛고 사는 이 현실 세계에서 아이들이 믿는 유일한 초능력자입니다. 아이를 가진 부모들은 더 공감할 것 같은데요. 번개맨은 어른들에게는 유치할 순 있지만 아이들에겐 꿈입니다. 절대 지지 않을 것 같고 항상 변하지 않고 영원할 것 같은 꿈. 있긴 했지만 우리의 어린 시절엔 모두 그런 꿈이 있었을 겁니다. 하늘을 날거나 누군가를 치료해 주거나 전기를 일으키는 것 같은 꿈. 하지만 어른이 되면서 그걸 다 잊어버리죠. 자, 이렇게 생각해두고 다시 무빙 전체 구성을 살펴볼게요. 육 화 번개맨 이전 화는 뭐였나요? 오 화 리콜이었습니다. 희수가 참다 참다 결국 같은 반 학생을 구해주게 되고 정의로운 행동이 좋은 결과로 이어질 수 있다는 희망이 섞인 매우 히어로적인 행동이 의미가 있게 마무리되는 편입니다. 그런 영웅적인 면모가 있는 희수의 모습이 담긴 오 화, 다음으로 이어지는 게 능력을 가진 전개도가 성장하는 모습이 담긴 육 화였다는 거죠. 여기엔 특별한 의미가 있을 것 같은데요. 바로 희수와 같은 초능력을 가진 히어로가 어떤 삶을 살아가는지를 전개도를 통해 보여주는 측면입니다. 오 화에서 희수의 스토리를 보여주고 육 화에서 전개도를 등장시킨 건 극명하게 달라지는 히어로의 삶을 부각시키기 좋았기 때문이라고 보는데요. 육 화에서 전개도는 실제 그 능력을 가지고 있음에도 번개맨이라는 허상을 연기합니다. 정말 아이러니한 부분이죠. 갖고 있는 능력을 없다고 연기해야 하니까요. 이로 인해 전개도는 실제 능력 때문에 결국 번개맨에서 잘립니다. 이후 버스기사로 하루하루 충실하게 살아가곤 있지만 히어로의 삶은 과거가 되고 잊혀지죠. 여기서 중요한 포인트가 등장하는데 육 화 후반에 보면 전개도가 아버지 장례식을 치르고 돌아왔을 때 그를 반갑게 맞이한 건 봉석입니다. 안 보여서 걱정했다는 말과 함께 말이죠. 내가 뭐라고 라는 표정으로 봉석을 바라보며 두 사람을 담은 장면이 슬픈 음악과 함께 잠시 이어집니다. 좀 독특한 장면인데요. 봉석이 어린 시절 번개맨을 따라했다는 사실을 고려할 때 봉석이가 누군가를 도와줘야 하는 마음의 일부분엔 전개도가 연기한 번개맨이 자리하고 있음을 알 수 있습니다. 하지만 전개도는 자신은 이제 번개맨이 아니라고 생각하죠. 하지만 잘 생각해보면 프랭크가 나타난 순간, 북한 초능력자들이 나타난 순간 누구보다 빠르게 이 상황을 인지하고 이 상황을 바꾸려고 한 인물이 전개도입니다. 결국 이십 화에 이르러서 전개도는 현실에선 버스 기사지만 버스를 발판 삼아 봉석이가 꿈꿔온 번개맨의 모습으로 능력을 발현하게 되죠. 전 이 부분에서 번개를 맞은 것처럼 소름 돋았어요. 작가와 감독의 뚝심이 보였다고 해야 할까요? 이는 두 가지의 의미가 있는데요. 하나는 시청자를 향한 전개도 개인의 각성, 다른 하나는 봉석이가 기다린 번개맨의 등장. 먼저 첫 번째부터 얘기해볼게요.
이 장면을 통해 번개맨이라는 과거를 잊고 지낸, 이젠 지극히 평범해진 정개도 개인에겐 언제든 다시 히어로가 될 수 있음을 느끼게 해줍니다. 그러니까 이는 어릴 적 꿈꾼 히어로라는 마음을 잊지 않고 발현시킨다면 누구나 정개도처럼 우리 모두 다른 직업을 가진 사람이라도 히어로가 될 수 있다는 걸 보여주는 거죠. 그게 버스기사든 선생님이든 중요하지 않습니다. 누구나 정개도가 될 수 있습니다. 실제로 우리가 뉴스에서 보게 되는 히어로들은 그런 사람입니다. 다른 하나는 번개맨을 자신의 롤모델처럼 생각해온 봉석이에게 그것이 가짜가 아님을 느끼게 했다는 거죠. 이는 곧 봉석이의 각성에 도움을 주게 됩니다. 그래서일까요? 정개도는 전기를 모을 때 다른 주문도 아닌 번개를 말합니다. 그리고 쏠 때는 파워라는 말을 덧붙이죠. 자신이 히어로였음을 다시 각인하는 순간입니다. 그러니까 이 순간을 위해 번개맨의 모든 시절이 담긴 육화가 필요했던 것이고 수차례에 걸친 빌런과 싸우면서 자신의 정체성을 알아가는 과정이 필요했던 거죠. 그렇게 양동근 형이 나가 떨어진 후 봉석은 정개도를 보며 이렇게 말합니다. 번개맨이라고요. 번개맨의 시그니처 포즈를 취한 뒤 쓰러지는 것까지 보여주면서 이 캐릭터가 가진 목표를 달성합니다. 진짜 이 순간 그는 진정한 번개맨이 된 거죠. 창작자의 뚝심은 이런 것 같아요. 이렇게 끝까지 보여주는 거예요. 이런 이유들로 번개맨 정개도는 절대 가벼운 캐릭터가 아니라는 걸 보여주고 있습니다. 우리 모두가 꿈꾸던 히어로였고 누구나 히어로가 될 수 있음을 보여준 캐릭터인 동시에 봉석이를 각성시켜 동심까지 챙기게 하는 인물이니까요. 저는 그래서 프랭크가 작품의 키라면 번개맨 정개도는 거울이라고 표현하고 싶습니다. 육화 번개맨 정개도라는 거울을 통해 오와 희수를 비롯한 초능력을 가진 아이들의 성장을 미리 볼 수 있으면서 더 나아가선 어릴 적 꿈을 꾼 우리 자신과 개도를 비교해 지금의 나는 어떠한지를 돌이켜볼 수 있는 거울이기 때문이죠. 그리고 어쩌면 강풀 작가는 봉석이가 번개맨을 보며 꿈을 키웠듯 우주까지 날아오르는 옐로맨을 보며 누군가는 꿈을 키우길, 또는 히어로란 꿈을 가진 우리 모두에게 다시 그 꿈을 회상시켜주고 싶었는지도 모르겠다는 생각이 들었네요. 그러지 않고선 우주까지 날아가는 봉석이의 모습을 얼핏 번개맨처럼 조금은 동심스럽게 그릴 필요는 없었을 테니까요. 오히려 저에게 번개맨 정개도의 유일한 흠을 잡으라면 그렇게 많은 사고를 치고도 버스기사를 계속 할 수 있다는 게 오히려 의문이었습니다. 마지막 이십 화를 보면서 제가 가장 의아하게 생각한 장면이 바로 두식의 복귀입니다. 일단 팔을 잃었지만 북한으로 돌아온 양동근이 연기한 준하가 자신과 같은 능력을 가진 두식에게 자유를 주는 것은 자연스럽게 이어지는 흐름이었던 것 같아요. 물론 그 오랜 세월 갇혀 있었지만 여전히 잘생긴 조인성 배우가 뭐 흠이라면 흠이지만요. 어쨌든 봉석과 미연이 있는 분홍색이 칠해진 옥상을 바라보는 두식의 뒷모습이 화면에 걸쳐지는 장면이 이어지는데 전 여기서 끝날 거라고 생각했어요. 명확하게 설명하기는 어렵지만 통상적으로 그렇게 끝냈을 때 열린 결말이라는 방식으로 여러 방향으로 상상할 수 있게 하는 달콤한 열매이기 때문이죠. 이렇게 상상하면 이해하기 쉬울 것 같은데요.
만약 우리가 바라는 결말을 눈으로 직접 봐버리면 더 이상의 호기심은 생기지 않을 뿐더러 이야기의 끝맺음에 대한 공감보다는 결말 자체를 평가하기 시작합니다. 그런데 열린 결말로 끝내면 이런 평가로부터 쉽게 벗어날 수 있죠. 그런데 무빙은 다 보여줍니다. 전 이게 너무 당황스러웠어요. 왜 이런 선택을 하셨지? 고민하게 되더라고요. 다들 어떠셨나요? 저는 결말에서 어우, 이걸 다 보여주네. 이게 너무 이상했거든요. 웹툰을 보신 분들이라면 더 궁금해하셨을 것 같은데요. 일단 영상이라는 건 결국 선택의 문제인데요. 내가 이야기의 어디까지를 시청자에게 보여줄지 작가가 선택하는 것이죠. 어떤 선택을 하냐에 따라서 관객의 반응은 달라질 겁니다. 강풀 작가님은 왜 이런 선택을 하신 걸까요? 일단 웹툰에선 어떤 선택을 했냐면 눈 내리는 날 누군가 옥탑방 안으로 들어간 것 같고 아마도 그게 두식이며 옥탑방 안에서 봉석이네가 상봉한 것으로 추정되며 끝이 나죠. 옥탑방 안에서 문 밖으로 빛이 새어나오면서 뭔가 유추하게 만듭니다. 뭐랄까요, 웹툰이지만 굉장히 영화적이기도 하고요. 아름다운 장면이기도 하면서 동시에 여러 가지 상상을 하게 만드는 장면입니다. 그런데 디즈니 플러스의 오리지널 무빙에선 완전히 달라져요. 물론 어느 정도 비슷하긴 합니다. 근데 약간 달라져요. 눈 대신 벚꽃이 휘날리는 날 멀리서 분홍색 옥상을 바라보는 두식이 내려와 봉석과 미연과 눈을 마주치고 안아주는 모습까지 명확하게 다 나옵니다. 어, 웹툰에 비해서 더 밝아졌고 웹툰만큼 동화스럽고 그리고 무엇보다 우리가 원하는 결말 그대로 눈으로 보게 해줍니다. 두식과 봉석, 미연이 상봉하지만 두식의 모습을 안 보여줄 수도 있었는데 말이죠. 이걸 어떻게 받아들여야 할까 진짜 고민을 많이 했습니다. 어, 제가 이십팔, 이, 이십팔에서 이 장면만 계속 본 것 같아요. 몇 번이나 계속 돌려보면서 굉장히 아름다운 장면이잖아요. 그리고 더 생각할 필요도 없고. 근데 여기서 저는 계속 생각을 하게 되더라고요. 왜 이런 선택을 하셨을까? 왜 이렇게 했을까? 생각해보면 더 멋지게 드라마를 끝낼 수도 있었는데 그게 아니라 매우 친절하고 감추는 게 없이 끝났다는 게 좀 쉽게 이해되지는 않았거든요. 제가 고민 끝에 결말로 내린 거는 결국 강풀 작가의 본심이 아닐까 생각합니다. 무려 열아홉 편을 보는 동안 우리는 봉석이가 아빠를 만났으면 좋겠다라는 강한 마음을 조금씩 조금씩 가지게 됩니다. 그래서 이십 화에선 봉석이 아빠를 진짜 만났으면 좋겠다는 관객의 바람을 그냥 그대로 이뤄준 거라고 말이죠. 마치 소원을 이뤄주듯 말이죠. 이런 과감한 선택이 진짜 마지막까지 대단했던 것 같아요. 전 이런 선택이 누구나 할 수 있는 건 아니라고 봅니다. 그건 아마도 일 화부터 십구 화까지 이미 캐릭터를 섬세하게 구축하고 그 연결고리를 단단하게 만들어 서사를 쌓았다는 강한 자신감이 바탕에 있었기 때문인 것 같아요.
그게 아니고선 이런 선택을 할 수가 없거든요. 그래서일까요? 이 마지막 장면을 두고 최근 들어 부정적으로 쓰이는 신파라는 용어를 꺼내는 사람이 거의 없었던 것 같아요. 저도 이 장면을 보면서 그런 신파적인 요소라고 절대 생각하지 않았어요. 왜냐하면 이들의 만남은 연출적 기술로 뜬금없이 감정을 불러일으킨 장면이 아니라 누구나 공감할 만한 부모와 자식 사이의 사랑이 그대로 표현된 장면이었기 때문이죠. 그리고 우리 모두가 바라는 장면이기도 했습니다. 감독이나 작가가 바라는 장면이 아니라 우리 모두가 바라고 공감하고 싶었던 그런 장면이었죠. 사실 이런 과감한 선택은 이 가족의 상봉에만 적용된 게 아닙니다. 그동안 킁킁거리던 조례역은 주원에 의해 참교육을 당하고 정준하는 명령을 내린 고위층을 총살하며 끝냅니다. 정말 이런 부분만 봐도 무빙 이십 화는 여과 없이 많은 것들을 시청자에게 그대로 보여주고 있죠. 정말 강풀 작가의 뚝심이 전 여기서 느껴졌어요. 진짜 이거는 아무나 선택하지 못하는 결말인 것 같습니다. 자, 여기까지 무빙 이십 화를 보며 생각해봤던 것들을 공유해봤는데요. 제 얘기를 들으시면서 무빙이란 작품을 다시 한번 고민해 보신 분들도 계실 테고 추가로 궁금해진 것들도 생기셨을 것 같아요. 여러분의 못다한 생각들은 이 영상 댓글로 편히 남겨주세요. 저도 열심히 댓글 읽고 참고하겠습니다. 그럼 디즈니 플러스의 오리지널 무빙 마지막 화 분석 영상을 마칩니다. 감사합니다. 앞으로도 재밌고 유익한 영상을 계속 시청하고 싶으신가요? 지금 보고 계신 영상 바로 밑에 구독 버튼을 꾹 눌러주시고 그 옆에 종 모양을 누른 후 전체로 설정해주세요. 여러분의 마음 하나하나가 김시선 채널을 지속하는 가장 큰 힘이 됩니다. 항상 고민하고 노력하겠습니다.